그 다음에 마이너스 17.8이 되겠네요. 그냥 골뱅이 7.8, 0, 골뱅이 0,30, 골뱅이 마이너스 7.8, 0, 그 다음 골뱅이 0, 마이너스 17.8, 그 다음 골뱅이 마이너스 22.5, 0, 아, 0이 아니죠. 플러스 17.8, 플러스 17.8, 그 다음 골뱅이 마이너스 8, 0, 그 다음 골뱅이 0, 마이너스 30. 그 다음 ESC 눌러주시고 마무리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이론적으로 설명했는데 혹시 틀릴 수도 있어요. 한번 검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ESC 두 번 누르고 L 엔터. 첫 번째 위치는 100, 80. 위치 잡아주고요. 자, 직교 모드 푸셔야겠어요. 직교 모드 살아있으니까 이게 잘 안 보이네요, 선이. 직교 모드, 잠깐, 직교 모드 off. 직교 모드 off 하세요. 우선 하기 전에. 직교 모드 off는 F8번 한번 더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off가 됩니다. 아니면 직교를 클릭하셔도 되고. 자, 골뱅이 8,0, 골뱅이 0,17.8, 골뱅이 22.2, 마이너스 17.8, 골뱅이 7.8, 0, 그 다음에 골뱅이 0,30, 골뱅이 마이너스 7.8, 0, 골뱅이 0, 마이너스 17.8, 그 다음 골뱅이 마이너스 22.5, 17.8, 골뱅이 마이너스 8, 0, 골뱅이 0, 마이너스 30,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됩니다. 여기까지 한번 해보시고, 여기까지 다 하셨으면 이제 끝난 거예요. 절대 상대는 이제 더 이상 설명 안 할 겁니다. 이거는 이제 기본으로 다 익혔다가 보고 그냥 갈 거예요. 참고하시고. 우선 그 프린터물을 보시게 되면 0도를 우선 확인하세요. 0도가 어느 방향인지. 시간으로 따지면 3시 방향이죠. 3시 방향으로 0도를 체크하고요. 그 다음에 얘를 시계 방향이냐 반시계 방향이냐에 따라서 뭐가 추가되냐면 부호, 플러스 마이너스가 추가가 돼요. 그래서 반시계 방향이 플러스 방향이고요. 그다음 시계 방향이 마이너스 방향입니다. 참고로 이거 잘 기억해 두시고.
그래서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게 되면은 플러스 값으로 해서 45도, 90도, 135도, 180도 이렇게 나와 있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 90도, 0도가 3시 방향이면 90도는 12시 방향. 그 다음에 180도는 9시 방향이 되겠죠. 9시 방향. 그리고 마지막으로 270도. 요게 이제 6시 방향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자세한 거는 그 프린트물을 참고하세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부호를 쓸 경우에는 이 방향이 뒤집혀요. 그래서 마이너스 같은 경우에는 이 270도가 이제 90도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270도가 마이너스 90도가 되는 거죠. 그래서 6시 방향을 합시다. 마이너스 90도가 6시 방향. 이렇게 설명하는 게 맞겠네요. 6시 방향. 그리고 나머지는 뭐 180도는 마이너스 180도는 똑같이 9시 방향이니까 뭐 똑같고 똑같은 개념이고, 다만 이제 12시 방향이 이제 마이너스 270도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방향이 뒤집힌다 라는 것까지만 기억해 두시고요. 요 각도를 이제 그 이동 방향으로 이제 우리가 활용해서 이제 도형을, 그러니까 선을 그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리는 방식은 어떻게 그리냐면, 우리가 이제 상대 극좌표, 그러니까 극좌표라는 걸 활용할 건데, 이 극좌표는 절대 극좌표랑 상대 극좌표가 있어요. 근데 절대 극좌표는 거의 안 써요. 주로 뭐만 쓰냐, 상대 극좌표만 씁니다. 그래서 상대 극좌표는 어떻게 입력하냐, 골뱅이 집어넣고요, 상대니까. 그 다음에 거리와 꺽쇠, 각도를 집어넣어요. 이렇게 입력합니다. 거리, 꺽쇠, 각도. 꺽쇠는 어디 있냐면요, 그 콤마 있죠, 콤마. 요 콤마, 이 콤마를 Shift 키를 누르고 콤마를 찍어주면 이 꺽쇠가 돼요. 그러니까 Shift 키, 왼쪽 손으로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콤마를 찍게 되면 이렇게 꺽쇠가 됩니다. 그러니까 위치는 같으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런 방식으로 해서 도형을 그릴 수가 있다. 그러면 우선 우리는 뭐를 그려볼 거냐면, 간단하게 정사각형 하나 그릴 거예요. 정사각형 거리값은 50으로 해서 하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얘를 그릴 때는 어떻게 그려야 되냐? 자, 여기 보세요. 자, 우선 라인 명령 집어넣고 L 엔터.
L 엔터 하시고요. 그 다음 임의점 클릭하세요. L 엔터 하신 다음에 임의점 클릭하시고, 자, 반시계 방향으로 정사각형 그려볼게요. 이때 주의할 점은 상대 극좌표로 그릴 겁니다. 상대좌표 말고. 그럼 예를 들어서 반시계 방향이 오른쪽으로 가야겠죠, 그죠? 오른쪽. 자, 오른쪽은 시간으로 따지면 몇 시 방향이에요, 여기가? 3시 방향이잖아요. 그죠? 3시 방향 아까 각도 몇 도라고 했어요? 각도가 0도라고 했어요. 0도. 그 프린터를 보세요. 3시 방향은 0도 방향입니다. 그죠? 그럼 골뱅이, 거리, 꺽쇠, 0 이렇게 입력하시면 수평선 그려져요. 한번 그려보시고, 골뱅이 50, 꺽쇠, 0, 엔터. 수평선 그려지죠? 그 다음에 이제 위로 올라가야 돼요. 여기는 이제 몇 시 방향이라고 했어요? 12시 방향의 각도가 몇 도예요? 90도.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골뱅이 50, 꺽쇠 90도. 그 다음에 이제 왼쪽으로 가네요. 왼쪽 몇 도 방향이에요? 180도 몇 시? 아, 180도고 9시 방향이죠? 그래서 180도 넣어주시게 되면 또 선이 그려지죠. 그 다음 밑으로 내려갑니다. 밑으로 내려갈 때는 골뱅이 50, 꺽쇠 6시 방향이고 270도고요. 얘 할 때는 차라리 270도보다 마이너스 90도가 편할 거예요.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활용하기가 좋죠. 자, 마이너스 90도. 자, 부호가 바뀌면은 뒤집어진다. 그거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정사각형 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도형을 그리는 방법은 지금 배운 이 상대 극좌표까지 해서 절대좌표, 그 다음에 상대좌표, 상대극좌표 여기까지 알고 계시면 돼요. 그러면은 도형 그릴 때 전혀 문제가 안 생긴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그걸 토대로 해서 그 왼쪽에 밑에 있는 도형 가로가 80이고요. 그 다음에 양쪽 대각선 방향 60도짜리 그거를 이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우선 ESC 두 번 눌러주시고, 그 다음 L 엔터, 임의점 클릭. 자, 반시계 방향으로 돌릴 거예요. 그럼 골뱅이 80 꺽쇠 0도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60도. 얘는 굳이 계산하기가 따로 이렇게 뭐 더하기 빼기 할 필요 없이 바로 계산 가능하죠. 0도에 60도만큼 틀어진 거니까 골뱅이 50 꺽쇠 60도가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골뱅이 80 꺽쇠 180도가 되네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마지막 부분에 이제 여러분들 헷갈려야지. 여기를 어떻게 그려야 되냐. 자, 요거는 같이 한번 해봅시다. 우선 여기까지 그려놓고요. L 엔터 한 점 찍고 골뱅이 80 꺽쇠 0도, 골뱅이 50 꺽쇠 60도, 골뱅이 80 꺽쇠 180도 이렇게 그리시면 되겠죠. 자, 여기까지 우선 완성시켜 주시고요. 자, 이 각도를 이제 각도를 구하셔야 되는데 더하기 빼기 해야 돼. 이제 각도 구하려면. 자, 요건 어떻게 구해야 되냐? 우선